자, 다음은 와이드 팬츠인데 이 바지 어디 거냐고 정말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바람 솔솔 드는 게 착용할 때 정말 시원하고 바나. 오늘은 제가 갑자기 궁금해서 준비한 컨텐츠인데 제가 올여름 어떤 아이템을 가장 잘 활용했는지 갑자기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필살기라는 명목으로 제 인스타그램을 살펴보면서 어떤 아이템이 코디시 활용하기 좋았고 실제로 활용 시 어떤 이점이 있었는지 한번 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인스타인데 평소에 착장도 많이 올리고 컨텐츠에 올라가는 코디들을 미리 인스타에 많이 올리곤 해요. 컨텐츠의 룩 정보가 먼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바로 봐볼게요. 딱 보자마자 가장 먼저 안경이 보이는데 착용한 안경은 규파드 GP01 블랙 컬러예요. 이 제품은 4, 50년대 프레임 프랑스의 향수를 느껴보기 위해 구입을 했었는데 사실 안경이란 게 여름 필살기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뭔가 코디가 아쉬울 때 안경 하나 딱 써주면 코디 고민이 끝나더라고요. 이 안경의 특징이 브릿지 부분이 굉장히 좁은 편이에요. 제가 또 얼굴 은기인데 가로폭은 좁아서 제가 착용하기 딱 좋은 피팅감의 안경이었어요. 사실 여름에는 투명색 프레임 안경이 더 시원시원해 보이고 좋긴 한데 사계절을 생각하고 구매했어요. 최근 모스콧에 밀치앤 모델도 구매했는데 추후 컨텐츠를 통해 또 어떤 재미난 스토리가 있는 아이템인지 공유 드릴게요. 자, 다음은 이거 진짜 많이 입었어요. 이전에 소개해드린 벌스데이 수트의 베스파 티셔츠인데 제 기준 올여름 오버핏이지만 기장이 비교적 짧은 티셔츠 중 가장 베스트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키 작은 저도 이렇게 빼서도 입고 넣어 입는 등 정말 잘 활용했고 지금도 정말 잘 입고 있어요. 다만 가격이 좀 센 아이템이었는데 그나마 제가 저번에 할인 끌어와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렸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정말 좋은 아이템들은 할인까지 끌어와서 추천해드릴 수 있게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자, 다음은 와이드 팬츠인데 이 착장을 올려드리면 이 바지 어디 거냐고 정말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착용한 아이템은 에스파이버스의 투턱 crop chino 팬츠인데 보시다시피 키 작은 남자도 크롭 기장으로 잘 활용할 수 있고 일단 컬러가 너무 영롱한 크림 컬러로 바지 하나만으로도 너무 이쁘고 상의 컬러는 거의 웬만하면 다 녹아서 요즘 정말 많이 착용하는 팬츠예요. 착용한 상의도 에스파이버시인데 보시다시피 상하의 모두 169인 제가 착용해도 사이즈가 정말 잘 맞죠? 진짜 퀄리티도 좋고 키 작은 남자도 입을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또 브랜드 측의 사정사정에서 여러분들이 구매 시 할인도 좀 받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놨는데 여름 쇼핑 타임이 살짝 지난 감이 있어서 소개 영상을 만들어야 될지 고민이 돼요. 어떻게 할까요? 의견을 남겨주세요. 자, 다음은 우포스인데 진짜 4만원대에 사고 40만원 이상의 뽕을 뽑은 아이템이에요. 이게 좋은 게 굽도 나쁘지 않고 착용감도 좋고 또 어떤 코디든 그냥 찰떡이라 동네 마실을 나갈 때나 심지어 저는 업체와 미팅 나갈 때도 그냥 착용하고 나가요. 그 정도로 활용도도 너무 좋고 뒤에도 끄떡 없어서 지금 같은 장마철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개 강추드릴게요. 저는 흰색도 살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린넨 팬츠인데 여름에 슬랙스 청바지만 입으시는 분들 린넨 팬츠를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바람 솔솔 드는 게 착용할 때 정말 시원하고 보는 사람도 시원해 보이거든요. 이거 할아버지 옷 아니냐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착장이 가벼워질 수밖에 없는 여름에 린넨 특유의 텍스처 포인트 요소로도 정말 좋아요. 오죽하면 여자친구를 만날 때도 린넨 팬츠를 여러 개 돌려 입고 나가요. 보시면 여기에 한 개, 여기에 두 개, 여기에 세 개. 제 피드에 이렇게 린넨 팬츠가 많을 정도로 진짜 최고의 여름 바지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아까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바로 이 착장. 요즘 키 작은 남자도 간지나게 입을 수 있을 옷들을 정말 많이 찾아봐요. 그중 하나가 바로 비어디드 키드인데 여기는 팬츠의 실루엣을 진짜 예술적으로 빼요. 착용한 바지가 언밸런스 실루엣이라는 팬츠인데 허리 라인부터 원단이 사선으로 언밸런스하게 들어가서 진짜 매력 터지는 팬츠예요. 원단도 막 두꺼운 편은 아니라서 요즘 가볍게 나가고 싶을 때 딱 이 팬츠의 실루엣 하나로 코디를 끝내곤 해요. 상의는 약간 바스락거리는 원단의 반팔 셔츠인데 이 제품도 특유의 핏감과 원단의 텍스처가 굉장히 재밌어서 요즘 정말 잘 입고 있어요. 비어디드 키드가 이외에도 키작남도 착용할 수 있는 매력 터지는 아이템들이 정말 많아서 역시 브랜드에 요청해서 구독자분들이 할인을 좀 받을 수 있게 준비는 해놨는데 쇼핑 시기도 그렇고 요즘 본업 일정도 바쁘고 해서 소개 영상을 만들기가 살짝 고민이 되더라고요. 혹시나 요청을 주시는 분들이 많다면 할인된 가격과 함께 비어디드 키드를 공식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끝내려고 했는데 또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바로 요 노란 시계. 이게 아마 15, 16년도에 발매한 스와치 시계인데 막 리미티드 아이템 그런 건 아니고 가격대가 저렴한 측에 속한 시계예요. 사실 이게 제품만 보면 컬러가 너무 튀기도 하고 좀 유치하게 생겨서 이걸 누가 사? 하실 수도 있는데 패션 아이템이란 게 활용하기 나름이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컬러가 엄청 튀는데 이렇게 톡톡 튀는 컬러의 옷들과도 잘 어울리고 심지어 패치워크 셔츠에도 잘 어울리죠. 컬러 매칭만 잘하면 강한 컬러도 부담이 아닌 자연스러운 멋으로 승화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다양한 컬러의 시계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요즘 잘 활용하고 있는 여름 필살기 아이템들을 함께 살펴봤는데 거의 기존 영상에서 소개한 아이템들이었죠. 저는 제가 소개한 아이템들을 모두 사랑하거든요. 가끔 구독자분들을 길거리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거 어제 소개한 옷 아니냐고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 실제로 제 애정이 많이 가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 때 반응도 많이 좋은 편이라 앞으로 또 제가 애정하는 아이템들을 많이 가져다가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혹시 오늘 컨텐츠가 인기가 좋다면 매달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무튼 요즘 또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다들 몸 조심하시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